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헌법재판소의 공정성이 시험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이요, 헌법재판소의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에 대해서 회피 촉구 의견서를 제출했는데요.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헌법재판소법 제이십사 조가요, 제척, 기피 및 회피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십사 조 삼 항에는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재판관에게 공정한 심판을 기대하기 어려운 사정이 있는 당사자는, 즉 대통령을 말하겠죠, 피청구인, 기피를 신청할 수 있다. 그래서 기피 신청하는 겁니다. 오 항은요, 재판관은 이런 사망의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재판관의, 재판장이죠. 재판장의 허가를 얻어서 회피할 수 있다. 이렇게 헌법재판소법 이십사 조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이 내용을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인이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재판관이 스스로 탄핵심판 심리에서 빠져야 한다는 의견서를 헌법재판소에 제출을 했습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 측은요, 재판부의 권위와 재판이 공정하다는 신뢰는 내부에서 문제없다고 강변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외부에서 인정해야 하는 것이라며 전날 헌법재판소에 회피 촉구 의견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모든 국민들이 이 정계선, 이미선, 또 문형배에 대해서 어, 인정을 않잖아요. 과거에, 과거의 헌법재판관들은 정말 존경의 대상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비난의 대상이고 말이죠. 어, 이들을 제대로 보지 않습니다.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법관 인정을 안 해요. 재판관 인정을 안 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국민들이. 그렇다면 당연히 기피 회피를 받아줘야 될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윤 대통령 측은요, 문형배 소장 권한대행이 과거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교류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에서 교류 관계인 정치인들은 대부분 민주당 인사들이었으며, 그렇죠. 문형배가 대부분 어, 민주당 인사들하고 어, 에스엔에스를 통했다는 겁니다. 사회적 이슈에 관한 글, 글 등을 볼 때 정치적으로 편향돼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이재명이 말이죠. 문형배 재판관 그 당시 판사 시절에 마나님 안부를 물었다는 것은 서로 부부끼리 아, 모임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모임을 가졌으니까 부부 안부를 묻는 거 아닌가요? 부부는 동심일치 아닙니까? 에? 만남이 교류가 있었으니까 마나님 안부를 묻는 거지 뭐 알지도 못하면서 뭐 마나님 안부 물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다 들통이 났다는 거 아니에요. 또 이미선 재판관은요, 에? 친동생이 에, 그 이상희 변호사일 거예요. 어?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에서 어, 윤석열 퇴진 특별위원회 부위원장으로 활동했다는 거 아니에요. 어, 자매가 에? 친동생입니다. 친동생이. 또 어, 배우자는, 이미선 배우자는요, 어, 이 대표와의 재판거래 의혹 및 대장동 오십억 클럽 재판받고 있는 권순일이라고 있어요. 전 대법관이지요. 같은 법무법인에서 남편이 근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권순일이가 누굽니까? 대장동 오십억 사건 아니에요? 에? 에, 명예도 추구하고 권력도 추구하고 재물도 추구하고 말이죠. 이런 자가 어떻게 대법관을 했는지. 근데 이 권순일이라는 자는요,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 년 시월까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을 했습니다. 에? 이자도 부정선거 알 거예요. 부정선거. 이천이십 년 사일오 부정선거 있었잖아요. 국회의원 삼십육 명 가짜 국회의원 나온 거. 이자도 알 거라고 이게. 그러니 사법 카르텔이 이게 검은 카르텔을 척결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정계선 재판관은요, 배우자가 황, 황필규 변호사예요. 그런데 탄핵 촉구 시국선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우리나라에 한 변호사가 한 삼만 오천 명 될 거예요. 그런데 이천몇백 명인가가 그 탄핵 촉구, 탄핵을 탄핵시켜라. 촉구 시국선언에다가 정계선 재판관 남편이 황필규 변호사가 서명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황필규 변호사는요, 공익인권법재단 공감의 이사장이 누구냐? 국회 측 대리인단 공동대표 김이수 전 헌법재판관이에요. 어, 여기에 지금 변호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공정한 재판을 기대하기 어렵다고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 연관이 있어요. 이러면 기피 회피 신청할 수 있다고요. 음? 법에 나와 있어요. 헌법재판소법 이십사 조에 기피 및 회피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피를 신청할 수 있고 회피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음? 그런데 사실은 어, 정계선 재판관에 대해서요, 어, 윤석열 대통령 측이 얼마 전에 정계선 재판관 기피 신청했잖아요. <laughs> 그런데 기각시켰다고요. 기각. 음? 자, 그런 가운데 천재현 현, 헌재 공보관은 전날 브리핑에서 회피 사유와 관련해서도 객관적 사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재판관이 팔 인 아닙니까? 팔 인 체제에서 만약에 세 명이 회피된다면 윤 대통령 탄핵 심판에 관여할 수 있는 재판관은 다섯 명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과연 회피가 뭐 기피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된다면 다섯 명으로 줄어든다 이 말이죠. 그렇다면 어, 탄핵 결정하는 것은 정족수가 육 인 아닙니까? 육 인이 찬성해야 인용이 되는 건데 육 인이 못 미치면 사실상 탄핵 심판 결론을 내릴 수 없게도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로 공정하게 말이죠. 공정한 심판을 하기 위해서는 아, 헌법재판소법 이십사 조에 의해서 탄핵, 기피 또는 회피를 받아준다면, 그렇죠. 세 명. 정계선, 음, 문형배, 이미선, 이자들이 공의로운, 정의로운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탄핵 결정을 내릴 수 없다는 것이죠. 이제 국민들이 다 알게 됐습니다. 아, 그러니 이들은 기피, 회피를 아, 받아줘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글쎄 자기들끼리 또 회의에서 <laughs> 기각시킬 수도 있겠죠. 아, 정말 알 수 없습니다. 특히나 이 공정선거, 여러분, 저 대변인이, 저 변호인단들이 헌, 그 선거관리원에 나와 있는 투표자 수를 비교 분석해보자, 아, 하니까 아, 기각시켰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자들도 부정선거 내막을 다 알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짜고 친 고스톱 아니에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헌법재판관들도 역시 에, 부정선거 진실을 규명하는데 관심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한 패거리 아닙니까? 그러니 대한민국 이 사법부가 썩은 거 아닙니까? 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어? 법관들이 말이죠. 음, 또 대법관, 헌법재판관, 부장판사 이들이 다 지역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을 했으니 선거관리위원회하고 모종의 썸씽이 있었다 이 말이야. 그러니 여러분, 우리나라는 잘못하면 베네수엘라 짝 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선진국에서요, 부정선거가 있다고 하게 되면 사법부가 결정을 내리잖아요. 재선거해라. 그런데 우리나라는 사법부가 말이죠, 부정선거를 밝힐 생각이 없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썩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국민들의 봉기가 일어나야 돼요. 에? 에. 그러니 뭐 탄핵을 인용해라, 기각해라, 석방해라 아무 의미가 없고, 오로지 국민들이 국민 저항권을 발동한다면 이들이 인용을 못 시킬 것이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 지금 오십이 퍼센트인데요. 육십 퍼센트 간다. 그러면 국민들 전체 국민의 삼분의 이가 대통령을 지지하고 탄핵을 반대한다고 한다면 헌법재판관들이 아무리 자기들이 종북 세력이라고 하지만은 인용을 못 시킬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계속 울부짖어야 됩니다. 뭐라고? 예, 국회 해산해라. 음. 이제 국민의힘도 믿을 수가 없어요. 다 부정선거 다. 예? 그리고 이 에이엘 예, 선거관리 그 저 세계선거관리협의회가 있잖아요. 송도 지타워에 있고, 예, 이런 것이 이천십삼 년도에 새누리당에서 만든 겁니다. 김태환 어? 위원장이 김태환 씨가 대표 발의해서 새누리당 때 만든 거니까 여야 국회의원들이 다 이거 부정선거 알고 있으면서도 쉬쉬하는 거죠. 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잘못 보이면 아웃이니까 말이죠. 그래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부정선거를 밝히려고 대통령이 비상계엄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찌 이 검찰이 말이야 내란죄라고 하냐고. 그러니 사법부 법, 서울중앙지방법원, 에? 에.
형사 이십오 부는 윤석열 대통령을 빨리 무죄를 선고해야 된다 이 말이야. 무죄를 선고해야 돼. 내란죄가 성립이 안 되고 국헌문란이 아니고, 국헌문란은 누가 하는 거냐? 이재명 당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이재명 당에서. 음? 참 이재명이 개인적으로는 아, 머리 비상해요. 어, 자기 감옥 가지 않으려고 말이죠. 어? 자기 그 변호했던 변호인들 다 국회의원 당선시켜가지고 말이죠. 앞잡이 내세우고 말이죠. 어? 이런 비열하고 사악한 인간들이 에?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니 국회를 해산해라. 음, 부정선거 수사해라. 음, 그리고 이십이 대 총선 다시 재선거하라. 이렇게 계속 국민들이 외쳐야 되는 겁니다. 뭐 탄핵을 인용해라, 기각해라, 석방해라, 이게 문제가 아니라 계속 국민들이 저항권 운동을 할 때 이들이 손을 들 수밖에 없다. 지금 대한민국은 완전히 기울어진 운동장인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